자, 여기는 중국 기남현에 있는 제갈공명 고향에 왔습니다. 지금 얘가 제갈명, 제갈공명 동상도 있고 제갈량 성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 것을 지은 지가 약 십 년 정도 됩니다. 십 년. 그래서, 어, 여기 십 년 축제도 이렇게 있는데 한번 서서히 한번 보게 주 어, 젊었을 때 동상인데 너무 잘 찍어졌습니다. 제갈공명이 태어나자마자 얼마 안 되어 가지고 그 바둑을 두고 있는데 그 바둑 두는 장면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소년, 소년 제갈량이라. 소년 제갈량. 아, 여기서, 아, <laughs> 꼬마들이, 꼬마들이 같이 있네. 아, 멋있다. 저, 제갈공명이 어렸을 때 애기들, 애기들이 바둑도 못 두게 하네. 허허. 아따, 재밌게 노네. 요 귀염둥이들 아니에요, 이거. 어허. 자, 여기는 유비가 제갈공명을 가서 만나 가지고 삼고초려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것을 재현해 놨는데, 예, 우리는 삼고초려 그러지만 중국에서는 삼고모려라고 그럽니다. 삼고모려. 자, 유비와 조조, 그 다음에 손권 등이 예, 서로 담판을 하는 그 시기입니다. 삼국을 어떻게 할 것인가, 형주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논의를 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저녁에 분수쇼를 하는데 아주 저녁에, 저녁에는 아주 기가 막히게 아름다운 곳입니다. 아, 이게 양쪽으로 집들도 멋있게 짓고 버드나무가 벌렁벌렁 잘 나오고 있네. 자, 여기는 이제 유비가 제갈공명한테 탁구하는 장면입니다. 탁구. 어, 탁구라는 것은 자기 아들을 부탁하는 그 장면입니다. 우리 아들이 에, 똑똑하지 못하면은 아예 쫓아내버리고, 어, 당신이 황제를 하십시오 하는 장면입니다. 여기는 저 제갈공명이 에, 그 남만을 칠 때 맹획이라는 장수를 그 일곱 번 쫓았다가 일곱 번 잠, 사로잡는 장면, 그것이 그 칠종칠금, 그리고 여기가 끝나면서 다시 그 위나라를 쳐들어가는, 에, 그런 곳을 하는 장면들입니다.
자, 여기 출사표를 써서, 예, 지금 이 나라를 쳐들어가겠다고 하는 장면, 예, 바로, 어, 장면입니다. 아, 많은 사람, 음, 예, 군대를 동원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개자서입니다. 개자서. 에, 제갈공명이 지은 그림입니다, 이게. 아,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은 와룡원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룡원. 에, 와룡원이다. 자, 여기는 전망대입니다. 군영의 전망대. 여기서 한번 또, 아, 제갈공명 동상이 있는 데까지 한번 슬슬 올라가 볼까 합니다. 자, 여기가 그 제갈공명 문화촌입니다. 근데 여기가 일반인들이 여기 거의 안 왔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이걸 보시고, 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 야, 저기 제갈공명의 출생부터 이렇게 마지막까지 그 볼 수 있다는 것이 참 여기까지 와서 볼 수 있다는 것이 참 영광이고요.
예, 출생부터. 예, 예. 예, 예.
너무 잘 해놨던 것 같아요.
너무 잘 해놨죠. 예.
네, 네.
어이구. 야, 여기 이제 제갈공명의 <laughs> 동상인데, 에, 그, 멋지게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아, 그 전에 없던 건물들이 앞에가 아주 멋진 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는 그 많은 사람들이 한 번도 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처음 보니까 너무 크고 멋있습니다.